오십, 육십 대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소금 조금씩은 괜찮겠지? 무릎이 아프니 쉬는 게 답이지. 고기보단 채식이 낫다. 보약만 잘 챙기면 건강해진다. 운동은 심장에 무리 될 수 있다. 사실 이런 상식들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십, 육십 대 어르신들이 흔히 믿는 위험한 건강 오해 Top 오를 바로 잡아보겠습니다. 개인 건강 상태 따라 다르니 꼭 의료진 상담 권장드립니다. 소금은 조금만 먹으면 괜찮다. 김치, 된장찌개, 젓갈 등 조금씩이 모여 하루 권장량 오 그램을 훌쩍 넘습니다. 한국인은 평균 두 배 이상 섭취 중이며 이는 고혈압, 심혈관 질환, 신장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결법으로는 국물 줄이기, 저염 제품 활용, 짠 반찬은 번갈아 먹기, 마늘, 허브로 간 조절 등이 있으며 입맛은 이 주에서 삼 주면 바꿀 수 있습니다. 무릎 아프면 무조건 쉬어야 한다. 무작정 쉬면 근육이 약해져 관절이 더 불안정해집니다. 반대로 적절한 운동은 근육과 지지력을 키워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되는 활동들은 앉아 다리 펴기, 평지 걷기, 물속 걷기 등의 가벼운 움직임이 좋고 피해야 할 활동들은 쪼그려 앉기, 무거운 것 들기 등 무리가 가는 행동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운동 중 심한 통증이나 붓기, 열감이 있으면 중단해야 되고 핵심은 전문가와 상담 후 개인에게 맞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고기는 피해야 건강하다. 나이 들면 단백질 부족이 더 위험합니다. 근육이 줄면 낙상골절 위험이 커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권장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십일 점 이 그램인데 예시로 들면 육십 킬로그램는 육천칠십이 그램입니다. 좋은 단백질을 살펴보면 살코기나 생선 등의 육류나 계란, 우유, 두부, 콩과 같은 유제품 및 견과류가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 신장이나 간 등의 질환 및 질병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사전에 의사와 상담을 통해 섭취해야 됩니다. 고기는 완전히 끊기보다 기름기 적은 부위로 적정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약만 먹으면 건강해진다. 보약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효과가 다르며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있습니다. 생활습관을 무시한 채 보약만 의존하는 건 위험합니다. 주의 대상으로는 혈압, 혈당약 복용자, 수술 대상자, 간신장 질환자 등이 있습니다. 보약보다 확실한 건강법으로는 규칙적 수면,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정기검진 등이 있으며 보약은 보조수단일 뿐 생활습관이 기본입니다. 나이 들어 운동하면 위험하다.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운동은 심장과 전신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의 효과로는 심혈관 기능 강화, 골다공증 예방, 우울감 완화, 면역력 증진 등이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일주일에 백오십 분 중강도 운동을 권장하고 있으며 종류로는 빠른 걷기, 자전거, 수영 등의 유산소 운동과 함께 주 이, 삼 회 정도의 근력 운동이 있습니다.
단, 시작 전 자신의 컨디션이나 몸 상태에 따라 조절하거나 상황에 따라 의사의 검진 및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운동 시작 시 갑자기 무리하지 말고 단계적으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으며 운동 중 가슴 통증이나 극심한 호흡 곤란, 심한 관절통, 극도의 피로 등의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더 이상 무리하지 않고 중단하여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심장을 위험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지켜주는 최고의 습관입니다. 핵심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소금은 조금씩이라도 쌓이면 결국 과다 섭취로 이어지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줄이는 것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무조건 쉬기보다는 각자 몸 상태에 따른 적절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단백질입니다. 나이 들수록 움직임이 줄어들고 근육량도 줄어들기 때문에 적절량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올바른 생활 습관이 먼저 뒷받침되지 못한다면 건강식품 등을 먹더라도 효과가 미미하기 때문에 보약은 보조수단으로 섭취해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운동은 건강에 있어서 필수 요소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겠지만 본인의 상황에 따라 안전한 범위 내에서 과하지 않게 적절히 운동한다면 앞으로 더욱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오늘 다룬 다섯 가지는 우리가 흔히 믿는 오해였지만 사실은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요소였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씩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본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